자, 이제 오늘 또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 씨엠오라고 그러죠. 씨엠오 유문진 대표님과 오늘 저녁 또 이거 끝나고 나서 환영회가 또 있습니다. 네, 우리 그룹 마케팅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눈에 한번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자, 육중한 몸을 이끌고 <laughs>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참 많은 양이 준비되어 있는데, 네, 거칠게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많이 기다리셨죠?
네.
아, 반갑습니다. 저는 음, 어, 러닝랜드 그룹 마케팅 담당 유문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항상 제일 꼴찌에 소개를 시켜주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 어제 속성 삼 기에서도 제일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시더니 이렇게 마지막에 소개하는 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제가 이제 사업 설명회를 쭉 들으면서 음, 느낀 건 뭐냐면, 어, 제가 여기 와서 이 마케팅 홍보를 담당할 것이 아니라 이 상품을 팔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걸 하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품이 아무리 좋아도 팔지 못하면 사장되고 말죠. 그래서 우리는 잘 팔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그 송 대표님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그런 컨텐츠들을 어떻게 잘 조화롭게 팔 수 있는가, 예, 그게 이제 관건이죠. 오늘은 그 부분을 한번, 네, 지켜보겠습니다. 자, 어,
얘기하세요.
들어가기 전에, 어, 저를 아주 간략하게, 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음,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어, 그 소위 말하는 철밥통이라는 회사를 삼 년, 삼 년 칠 개월 만에 때려치고, 예, 표정 사이버랩이라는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이 회사가 이제, 어, 화상으로 과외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근데, 어, 이 천구백구십칠 년이 무슨 해였습니까? 아이엠에프가 오던 해였죠. 그것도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어, 그 화상 교육 시스템이 그때 제일 빨랐던 게 이제 티원선이라고 하는 건데 속도, 속도가 따라주지 않아서, 예, 결국은 그, 그 고객들의 수많은 항의에 지쳐서 회사를 <laughs> 육 개월 만에 딱 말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구십팔 년도에는, 어, 그, 어, 피씨방 설비 사업을 해서 또 복구를 해서, 예, 구십구 년도에 현재 그, 어, 회사의 모태인 발해 정보기술을 창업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발해 정보기술이라는 회사는, 음, 무슨 회사냐면 에스아이, 이알피, 웹 서비스, 엘엠에스 이런 거를 개발했던 회사입니다. 에스아이는 System Integration이고, 음, 시스템 통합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알피는 예, 전산이 안 되어 있는 회사를 전산화시키는 작업을 해주는 게 이알피입니다. 그 다음에 웹은 네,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말하고, 엘엠에스는 아, 대학교의 이제 강의 매니저 시스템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수많은 대학에 이제 엘엠에스를 납품했고, 예, 이알피는 주로 특화된 이알피를 많이 개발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예, 이천십일 년도에 예, 이 이알피가 우리가 특화된 이알피다 보니까 시간이, 어, 시장이 한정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예, 이 현재 제가 운영하는 내부엠이학이라는 회사에 회사를 다시 런칭하게 됐습니다. 이 회사는 어, 웹, 웹 시스템을 개발하고 예, 온라인 마케팅을 대행하는 회사입니다. 제가 교수님을 만난 지는 한 오 년 됐습니다. 아, 오 년, 오 년, 음, 됐는데 그 중에, 어, 와중에도 계속 제가, 어, 대표님 운영하는 사이트에 들어와 보고 했었습니다. 근데 사이트가 굉장히 그 혼란스럽더라고요. <laughs> 제가, 제가, 제가 이걸 어떻게 좀 해, 해드리겠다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말씀을 드릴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어, 지난, 지난달에 교수님께서 저를, 예, 발탁을 해주셨습니다. 하늘의 뜻이죠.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오게 됐고요. 자, 지금, 지금까지 이, 음, 사업 설명회를 했는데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잘 팔 것인가를 먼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경영, 경영 담당 이제 그 본부장님 따로 계시지만은, 예, 마케팅을 할 때는 먼저 회사의 어떤 원칙과 기본, 가치 이런 것들을 정의를 내려야 돼요. 우리가 단순하게, 어, 상품을 진열, 진열해놓고 판다. 요즘은 그래서는 안 팔립니다. 어떤 회사의 진정성을 가지고 가치가 있고 원칙이 있어야지만이 소비자들이 이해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러닝, 음, <clears throat> 러닝랜드 그룹의 가치, 핵심 가치는 뭐냐? 그 핵심 가치는 바로, 예, 인류 평화와 인류의 평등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사람의 능력을 개발하는 것 같습니까? 사람의 능력을 개발해서, 예, 음, 이런 목적을 달성하겠다는 거죠. 이 목적은 뭐냐 하면, 예, 러닝랜드 그룹의 존재 이유자 우리가 이 일을 왜 하는지에 대한 이유예요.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어떤 미션이라는 거죠. 이것이 마케팅 메시지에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 조직 전부가 이런, 음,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비전을 달성하는 거죠. 네.
경영 비전은 뭐냐? 인지기술을 통해 학습 부진화의 역량을 개발한다. 튀르키예 교육을 통해 전인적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네, 이런, 이런 기본적인 원칙들을 가지고 마케팅을 펼쳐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경영철학, 탁월성, 탁월한 인재를 말하는 거고, 공의성은 공의를 따른 인재입니다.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모여서 아름다운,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경영철학을 실현해 나간다는 거죠. 자, 경영 전략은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 넘어가겠습니다. 어, 마케팅이라고 하는 건 보통 우리가 영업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영업에는 마케팅과 세일즈가 있습니다. 마케팅은 고객들이, 잠재 고객들이 매장에 오거나 또는 예, 사이트에 방문하는 것까지를 마케팅이라고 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대기업들이 무슨 물건을 팔 때, 예, 물, 내 물건을 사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중요한 건 매장에 오게 하는 겁니다. 그 역할이 바로 마케팅이라는 것이고, 매장에 온 손님한테 고객을 파는 건 세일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마케팅을 하냐에 따라서 네, 매출이 달라집니다. 아, 세일즈보다 중요한 건 마케팅이죠. 자, 일관, 일, 일관성의 원칙. <clears throat> 위에 말씀드렸던 경영가치, 경영철학, 경영비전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어, 대외적으로 발표를 하거나 말을 할 때 다루면 안 돼요. 예비 사업자분들이 계시지만은 음, 영업을 하거나 마케팅을 하실 때 꼭 이런 것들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일, 일관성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희들이 하는 사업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플랫폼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이 플랫폼 사업은 온라인 마케팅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성패가 좌우, 좌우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사업자가 되시면 제가 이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오늘 제 발표의 핵심은 뭐냐면 예, 예비 사업자 여러분들이 예, 우리가 본사에서 어떻게 마케팅을 지원해주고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지원해주는지만 잘 아시면 됩니다. 자, 온라인 마케팅은 이렇게 다섯 가지 구성 요소가 있어요. 전환 마케팅, 유인 마케팅, 마케팅 믹싱, 마케팅 분석, 마케팅 개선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전환 마케팅은 네, 홈페이지나 매장으로 방문한 고객들을 판매로 이끌어내는 것을 전환이라고 합니다. 사이트에 오셔서 회원가입을 해도 전환이라고 보는 거죠. 이 전환율이 좋지 않으면 홈페이지를 뜯어 고치거나, 예, 뭐 랜딩 페이지, 페이지를 뜯어 고치거나 하셔야 되는 거죠. 어쨌든 홈페이지의 존재 이유는 이 전환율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예, 홈페이지의 존재 이유는 다른 그 무엇도 아니에요. 단지 전환율을 높이는 게 최고의 목적입니다. 목적이자 존재 이유죠. 자, 그래서 그동안 우리, 어, 그룹의 에, 시스템들을 한번 살펴보면, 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그 <clears throat> 에스아이를 통해서 system integration을 통해서 예, 통합을 해 나갈 거예요. 플랫폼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이 플랫폼을 어떻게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하죠. 자, 일단은 그룹 차원의 이제 통합 서버를 구축해 나갈 건데요. 일 트래픽 오십만 명을 수용하는 서버 시스템을 구축할 겁니다. 이, 어, 본사 그룹 차원의 포털 사이트는 러닝랜드 그룹에 들어오는 관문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 우리의 모든 서비스와 사상이라든가, 예, 어, 정보들, 정보를 보여주고 유통시킬 거예요. 우리가, 어, 대표님께서 만든 정보, 어, 정보, 정보죠. 생산된 정보를 우리가 어떻게 유통시키냐에 달려있는 거죠. 네이버, 네이버는 정보를 생산하는 곳입니까? 유통하는 곳입니까? 네이버는 정보를 유통하는 곳이에요. 유통사업자 돈을 그렇게 많이 벌어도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시스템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시스템 통합을 해나갈 겁니다. 자, 아래는 다 비슷비슷하니까요. 자, 내려요. 자, 음, 자, 일단, 음, 사업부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지금 대충 봐도 한 일곱, 여덟 개 되는데, 이런 사업 부문을 통합하는, 음, 독립된 서버들을 포, 어, 통합을 시켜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병렬 구조 시스템으로 통합을 시키겠다는 거죠. 어, 독립된 각 사업 부문의 데이터베이스를 병렬로 연결하여 통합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통합이, 통합이 되면 각 사업 부문에서 데이터가 쭉쭉 올라와요. 고객 데이터라든가 고객, 에, 고객의 세부 데이터들이 올라오면 그 데이터를, 어, 빅, 빅데이터 시스템으로 구축하죠. 그, 어, 시스템, 빅데이터 시스템이 구축된 걸 가지고 저희들은 여러 가지 데이터 마이닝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마케팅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자, 스마트 워킹은 아까 말씀하셨으니까 여기는 그냥 넘어가고요. 트리키 교육 사이트 요 하나만 하고 나머지는 안 할게요. 왜냐하면 다 비슷비슷하니까. 자, 트리키 사이트는 현재, 현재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지만은, 음, 일 동시 접속자 천 명을 수용하는 파워풀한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멀티 디바이스를 제공할 거예요. 어, 멀티 디바이스라고 하는 건 뭐냐면 모바일 홈페이지, 모바일 어플까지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방문자의 상황에 맞는 커리큘럼을 쉽게 찾을 수 있게, 현재 자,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런, 이런 부분들이죠. 방문자가 방문했을 때 음, 내 상황에 맞는, 내 레벨에 맞는 커리큘럼을 찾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시 기획을 해서 예, 제작해 나갈 거고요. 커리큘럼을 이수한 고객이 자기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향후 어떤 음, 커리큘럼을 다시 또 수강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 쉽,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구조화시켜 나갈 겁니다. 자, 플랫폼은 세 가지고요. 그러면 해결 과제는 뭐냐? 현재 우리 사이트 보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되어 있는 부분들이에요. 우리가 이제 글로벌 사업으로 전개해 나갈 건데, 어, 크로스 브라우징 첫 번째. 어, 브라우저는 여러 개가 있어요. 크롬도 있고, 사파이어도 있고, 오페라도 있고 많은데, 그런 다양한 브라우저의 홈페이지가 깨지지 말고 정상적으로 떠야 됩니다. 근데 현재 우리 뚜르키 같은 홈페이지는 이게 잘 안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을 어, 수정해 나갈 거고, 그 다음에 웹표준은 국제표준 에이치티엠엘 코딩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 지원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게 이제 마케팅적인 차원인데, 검색 엔진에서 우리 서비스나 상품을 검색했을 때 또는 유사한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잘 노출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의 컨텐츠 밑에 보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잖아요. 그죠? 신문사에도 있고 유튜브에도 많은데, 그런 버튼들을 넣어서 컨텐츠를 확산해 나가는 플랫폼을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어떤 디자인 퀄리티를 향상시키는 건 당연한 말이고요. 그 다음에 고객이 사용하기 쉽게 또는 고객의 경험에 의해서 쉬운 구조로 네, 웹페이지를 재구성할 겁니다. 그 다음에 주문 처리 자동화 시스템. 이제 어, 잘 팔리기 시작하면 이게 가장 문제예요. 사람들이 어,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전화를 한단 말이죠. 근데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예, 일이 막힙니다. 더 이상 사업을 할 수 없을 정도 되죠. 그래서 어, 많이 팔고 잘 팔기 전에 먼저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고객들이 전화를 하지 않아도 구매를 해서 동영상을 예, 수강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매 전환율 향상. 음, 웹 서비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이 부분입니다. 구매 전환율을 향상시켜 나가야 되죠. 그래야 예, 잘 팔릴 겁니다. 그 다음에 방문자 분석 프로그램 연동하고 예, 애널리스트라고 있죠.
그 다음에 현재 보면 포털 사이트 등록이 잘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어, 재검토해서 포털 사이트를 수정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전국 어디서나 검색을 해도 네, 팍팍 뜰 수 있게끔 네, 지원할게요. 그 다음에 모, 모든 플랫폼들은 음, 자동 연동되는 시스템으로 가야 돼요. 홈페이지 다르고 모바일 홈페이지가 다르면 서로 수정하기가 곤란해서 예, 관리가 잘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결제 시스템 최적화. 어, 홈페이지에서 결제 부분이 한국은 가장 심각한 부분이에요. 어떤 브라우저에서는 되고 어떤 브라우저에서는 안 되고 또는 어떤 플랫폼 디바이스에서는 되고 안 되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야지만이 예, 놓치는 고객을, 고객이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사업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물론 이제 홈페이지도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본사 차원에서 다 이렇게 어, 하청업체를 둬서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건 셀프 유지보수를 할 수 있도록 구조화시켜 나갈 겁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사이트들도 대부분 설명이 비슷해요. 그래서 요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예, 생략을 하겠습니다. 예. 문자 사이트. 네. 앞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을 것 같습니다. 문자 사이트는 일 한 십억 통의 문자를 송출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면 다 끝날 것 같아요. 네. 매핑 쇼핑몰. 네, 매핑 쇼핑몰도 네. 네, 이것도 이제 기획이, 나머지 페이지 기획이 다 되어서 어, 시월달, 구월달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사이트를 먼저 잘 구축을 해서 예, 마케팅을 전개해 나갈 건데요. 어, 전환 마케팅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입 마케팅. 음, 가장 어렵고 돈이 많이 드는 부분이 유입 마케팅이죠. 어, 홈페이지에, 홈페이지로 한 명을 어, 방문시키는 데 드는 비용, 비용이 낮아야지만이 예, 효율이 오르죠. 보통 우리는 음, 홈페이지로 평균적으로 한 명 방문시키는 데 비용이 드는 비용이 보통 백 원에서 이백 원 사이입니다. 예, 이 비용을 줄이지 못하면 효율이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줄이는 방법이 뭐냐. 유입 마케팅은 정말 어머나, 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채널이. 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바이럴 검색 마케팅, 뭐 키워드 마케팅, 제휴 마케팅, 배너 광고, 예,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믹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믹싱할 건가가 관건이죠. 음, 마케팅, 유입 마케팅의 믹싱이라고 한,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운영하고 내가 취급하는 아이템에 맞는 마케팅 채널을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 선택이 올바르지 못하게 되면 돈만 날리게 됩니다. 자, 그 선택을 밑에 보면 마케팅 믹스, 믹싱이라는 섹션에서 하게 됩니다. 자, 음, 유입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떻게 저희들이 유입 마케팅을 해나갈 것인가? 저희들은 오래전부터 이런 마케팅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예, 저희 고객들한테 공급, 공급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네이버에서 쫓아와가지고 예, 협상을 한 적도 있어요. 걔네들도 각 이제 뭐 지식인이면 지식인, 사이트면 사이트 담당자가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abusing을 잡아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abusing이라고 하면 뭐냐면 보통 사람들처럼 하지 않고 예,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위 노출을 시킬 때 인위적으로 뭔가를 어, 시켜요. 보통 이제 자연적으로 돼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 인위적으로. 예전에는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을 개발해서 운용해 왔었는데 예, 지금 현재 운영하는 음, 이런 프로그램들은 모바일 통합 베스, 어, 모바일 통합 사이트, 지도, 포스트, 포스트 아시죠? 새로 나온 거. 그 다음에 쇼핑, 지식인, 지식 쇼핑 말하는 거고요. 다음, 다음 사이트에 모바일 통합 웹까지 개발이 되었습니다. 네, 이, 이 프로그램만 돌려도 예, 예, 러닝랜드 그룹의 모든 상품을 예, 팔기에는 <laughs> 굉장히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비사업자 여, 여러분들은 음, 그냥 거저먹는 거죠. 예, 저희들이 어, 마케팅 지원 다 해드리고 홍보 지원 다 해드리고 시스템 지원 해드리잖아요. 그냥 숟가락만 얹으면 되죠. 자, 다양한 마케팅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잘 통합해서 본사에서 어, 진행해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케팅 분석이 있고 개선이 있고, 어, 마케팅을 한 달 동안 해보고 나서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안 되는 게 분석이지 않습니까? 자, 이 분석을 통해서 마케팅 개선을 해 나갈 겁니다. 요게, 요게 하나의 사이클이에요. 매달 이런 음, 구성 요소들이 순환되면서 마케팅을 진행해 나갑니다. 자, 그랬을 때 결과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마케팅을 실행했을 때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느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직업 창출과 수익 창출로 나누어서 목표를 정해봤습니다. 자, 직업 창출은 네, 교육사업에서 이천십육 년도 내년이죠. 오천 명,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만 명 정도의 직업을 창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반 사업으로는 온리원 역량 개발을 지원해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수익 창출, 이천십오 년 올해입니다. 올해는 시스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집중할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실질적인, 음, 수익 창출은 내년부터 될 건데요. 자, 내년에 유효 고객이 일만 명 잡았습니다. 유효 고객이라 하는 건 우리 서비스를 구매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확대 고객은 우리 서비스를 알긴 아는데 사이트 와서 회원가입하고 다양한 정보들 다 봤어요. 하지만 구매하지 않은 잠재 고객입니다. 잠재 고객은 삼십만 명. 자, 이천십육 년도에 매출 목표는 오십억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요. 이천십칠 년도에 유효 고객은 삼만 명, 확대 고객은 백만 명, 매출 목표는 백오십억입니다. 고객 한 분의 가치는, 음, 고객 한 분의 가치는 예, 오십만 원 정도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자, 장기 목표, 어, 교육사업, 교육사업 장기 목표로 이천이십 년에 예, 십만 명을 달성할 거고, 일반 사업, 예, 온리원 역량 개발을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자, 수익 창출 이천이십 년 유효 고객 이십만 명, 확대 고객 천만 명, 예, 대한민국 국민의 오분의 일입니다. 매출 목표는 천억입니다. 자, 앞으로 오 년, 어, 오 년 후가 되는 거죠. 오 년 후가 되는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 매출이 천억을 달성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땡기지 않나요? 땡깁니까? 네. 자, 마케팅 방향은 바로 이런 거죠. 우리가, 어, 이 일을 왜 하는가? 그리고 이게 정말 의미 있는 일이고 위대한 사업인가? 이런 게 중요한 거죠. 어느 순간 고객들이 우리의 진가를 아는 순간 고객들은 우리한테 엄청난 폭발적인 바, 어, 반응을 불러일으킬 거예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이천십칠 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향후에는, 어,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온라인 마케팅을, 어, 매달 진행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음, 그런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고, 예, 매출을 달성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사실 제가 최근에 한두 달 전인가 어디 마케팅 교육에 한번 갔었거든요. 거기 갔더니 오, 놀라운 걸 알려주더라고요. 그 우리 네이버 검색하면 거기에 그 연관 검색어가 나오는데 거기에 십 일 안에 연관 검색이 내가 원하는 키워드가 올라가는 거예요. 와, 내가 처음으로 남한테 뭐 알려주고 싶지 않다라는 말을 처음 했다니까요. 그러고 나서 놀랐는데 이분 딱 만나니까 아예 <laughs> 다 돼 있어 다. 그냥 목표치만 넣으면 그냥 알아서 다 해주는 거예요. 방금 보셨잖아요, 그 프로그램. 이걸 다 개발을 해두신, 네, 저는 정말 만나고만 싶었는데, 네, 이렇게 함께 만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여기 사업자 되신 분들은, 같이 일을 하신 분들은 이 온라인 마케팅의 귀한 교육들을 전부 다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지원해드리고, 또 우리 유문진 대표님이 현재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있죠. 예, 프로그래머만 디자인만 해서 열다섯 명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귀중한 자산이죠. 저희들의 모든 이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예, 너무 좋습니다.